안녕하세요. 조금 전에는 장성댐에 지금 데크길을 걸어서 쭉 오고 있는데, 조금 전에 그 다리 하나 지냈죠? 출렁다리. 예. 웰로우 출렁다리인데 여긴 또 다리가 하나 있습니다. 여기는 황금, 황금빛 출렁다리 이렇게 써있네요. 예. 황금빛 출렁다리. 장성에 와서 장성댐, 예. 지금 다리가 두 개가 있어. 출렁다리가 두 개가 있습니다. 두 개가. 두 번째 다리네요. 한번 지나가 보지요. 여기가 좀 풍광이 좀 수려한 것 같습니다. 아까 거기, 거기보다는. 에, <clears throat> 적벽같이, 에, 있고, 적벽이죠. 화순 적벽이 또 유명한데, 거기보단 규모는 좀 적지만은, 에, 여기도 역시 출렁출렁합니다. 다리가. 에, 약간 몸이 좀 흔들릴 정도가 되니까. 에, <clears throat> 특히 여자분들은 좀 겁이 많, 있는 분들은 조금 조심해야죠.
근데 그게 생각
임신, 임신을 했거나 하신 분들은 이런 다리 지, 지날 때, 에, 서서히 누구 안내를 받아가지고 걸어가는 게 좋습니다. 놀래면 안 되니까요.
나한테 사돈을 지금 너무
다리가 나름대로 좀 튼튼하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 황룡인데 장성에는 황룡이죠. 여기는 황금빛 용도 황금, 황금빛 용입니다. 넓은 저런 호수라고 할 수도 없고, 어, 꼭 바다가, 바다 같은 댐이죠. 예, 저런데 돌고래라도, 돌고래 몇십 마리 놔둬 가지고 고래들 아 하고 다니면 얼마나 멋있을까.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<laughs> 그런데 너는 뭐 금방 죽겠죠.
그렇지만 상상은 자유니까. 또 이런 강물에서 민물에서 생존할 수 있는 돌고래가 나올 수도 있, 안 나온다고 보장은 못하죠. 사람이 인지가 발달되니까 적응할 수 있는.
아, 우리 가, 가고 있을게. 아.
애들이 와서 놉니다.
병아리 돌아가면 좋겠는데 안 돌아갈 거지.
사람 얼굴을 가급적 안 나오게끔 조절을 하는데 쉽지 않네요. 밑에만 보고 화면 밑에다만 맞춰야 되니 이건 뭐 재미가 있어야죠. 사람 웃는 모습도 보이고.
차 있어?
아.
찾았어?
에, 미국의 뉴욕이나 워싱턴 거리 가면은 사람들도 색깔이 총천연색이죠. 가지각색 그, 아, 세계 그 사람들이 그런 데로 모여든 곳이기 때문에 거리 다니는 거 보면은 다 얼굴 색깔이 달라요. 다양합니다. 그 다양성을 존중하고 인정해 주니까 아직은 미국이 세계의 빛, 빛이란 역할을 하는데, 그 못된 대통령이 나와가지고 예를 들면 위신도 깎이고 나라를 아주 개 뭘로 만들어 버리잖아요. 그러면 바로 추락하는 것은 삼류국가로 추락하는 것은 금방입니다. 그런 게 좀 아쉽네요. 그래도 여기서 마칩니다.